뭐하니 마지막이야? 와우. 아, 저거. 얘는 좀 힘드네, 배트는. 뭔가 벽에 부딪히면 막 팡 소리 나면서 안 때려지고.
はい。
상대를 상대할 때나 발 쪽을 공격하기 힘든 상대. 오케이. 나 이거 좀 궁금했거든요. 칼리스틱이랑 톤파 좀 궁금했어요. 칼리스타가 뭐야? 뭔가 둔기 같은 느낌이거든요. 칼리스틱은 두 개 짧은 봉.
うん。はい。
아, 이렇게 착용하는 거구나. 아, 뭔지 알겠네요.
うん。
그거죠. 누구야? 요다? 요다가 쓰는 거? 아니네. 와우, 난리 났는데? 야야야야야, 잠깐만요. 아, 일방적으로 땡겨왔는데? 빵! 호로록 빵! 지린다. <laughs> 지린다 저거. 야, 그래도 배트가 짱이네. 슈퍼아머가 있어가지고 때릴 때 처음에만 안 맞으면 되는데. 처음에만 안 맞으면 좋을 텐데. 아, 이거 피해! 그 다음에 안 피해죠. 저거 친 다음에. 스킬을 배워야 되나? 저거 쩌네?
피해! 막으면 되겠군요. 아, 뭐야. 오케이, 너의 이제 모든 것은 파악이 됐다. 막으면 되네요. 또르르빵. 또르르빵. 어떠냐? 저거는 별로고 톤파. 톤파가 이제 요다가 쓰는 건데 와, 진짜 멋있더라고 기술이.
はい。あ
내놔봐. 일단 쌍절곤부터.
あ。
나는 왜 배트밖에 못 쓰지?
え？そうです。ええ。はあ。
배트밖에 못 쓰네. 막으면 되겠죠 이것도. 또르르빵. 또르르빵. 야, 멋있기만 하고 그거 좀 별로인 것 같다. 또르르빵. 실제로 쌍절곤을 저렇게 다루는 사람이 없어. 빵. 톤파가 좀 궁금했어. 톤파가 진짜 요다가 쓰는 거 보니까 멋있었기도 했고.
はい。
톤파. 일본도도 있네요. 검인데 저거는. 검도 멋있겠다. 큰 긴 검이죠, 일본도면 이제. 엄청 긴 거. 장검.
うん。ええ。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하나만 쓴대. 아, 맞아. 저렇게 착용했죠. 호로록 빵. 우와, 방어 뚫는데? 아, 이건 좀 괜찮네. 방어를 뚫어버리네. 이거 봐, 방어 뚫렸죠? 막은 거예요. 그래도 톤파가 짱이네. 아니, 톤파래. 배트가 짱이네. <laughs> 야, 때려봐. 어? 막을 수 있으면 때려보라고. 두 개 사용해, 톤파. 마지막은 일본도네요. 엄청 긴 거.
はい。
배트의 방어를 깨고 공격하는 작전. 마지막 일본도 내놔봐. 일본도는 일본의 무사등이. 오케이.
ええ。いえ。はあ。
검술법을 알려준다는 거구만. 야, 일본도 들고 오지 그랬냐. 너 아니면 못 이겨. 어? 이래서 어떻게 이길라고. 응? 이래서 어떻게 이길라고. <laughs> 배트가 짱이다.
일본도 별론데요? 일본도 좀 별론데요? 배울 마음이 사라졌어요. 네? 배울 마음이 사라졌다고요. 열심히 좀 해보세요. 기대했는데.
はい。あ。
다 배웠다. 그러면 이제 배울 건 다 배웠고 돈만 벌면 돼요. 아, 이거 돈을 어디서 벌지? 삥쟁이도 돈 얼마 안 주던데. 저기 있다. 얼마냐? 1억 6천, 1억 2천. 이거밖에 안 줘요. 이걸로 뭐 누구 코에 붙이라고, 야. 야, 무시하지 마, 제발. 난 너랑 싸워야 해. 저기요. 저기요. 어, 그래. 아,
なあ。うんうん。
친구를 위해서라고?
出せよ。後悔すなよ。
잠깐만, 이걸로 일단 먹이고 갈까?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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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내가 잘못했어. 그냥 댄서로 할게요. 초반에는 이걸로 몰고 가는 게 짱이죠. 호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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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록. 안돼, 돌지마.
저거 맞으면 골로 갈 뻔. 아, 뭐야. <gasps> 잠깐만. 왜 스킬이 안 나갔지? 맞다. 댄스에서 안 나가죠. 여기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렇게 해서 찍고 돈을 하는 건데. 저기 이게 왜 맞아요? 저 납득이 안 되는데. 고로 이건 한 대 맞으세요. 우와, 이거 진짜 세다 이건. 잠깐만, 여기 아이템 박스를 이용해서 돈 좀 넣고, 아니 템 좀 넣고. 쓸모 없거든요 이거. 수리 키트는 꺼내놔야 돼. 쓸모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이제 좀 세졌을라나? 광견의 극?
なんなんや。
도록도록. 요.
弱いのう。
쩔어. 개쌤. 아, 이거 말고 다른 극이 있을 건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삥쟁이 있는 곳 바로 앞으로 내려야지. 삥쟁이야 나왔어.
야, 됐다. 돈이 올라왔네요.
おあ
아?
お前。あ金出せ。
邪魔や。
바로 피해야 되거든요? 좀 위험하거든요? 맞으면서 이렇게 할까요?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거 진짜 많이 달아요. 작살 난다 진짜. 해. 죽어, 죽어, 죽어. 펀치!
ん
おう。
ん。
나도 이제 집에서 자립할 때가 됐거든. 그런데 남자라면 자기 힘으로 생활비 벌라고 아버지가 말하시라고. 그래서 직업으로 삥쟁이 하고 있대요.
あ
자립으로 삥을 뜯는. 대체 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시길래.
いらっしゃい。
출자 안 되나 아직? 그래.
다음 빙쟁이 어디니? 가게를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구만. 약국을 한번 들립시다. 있는 거 먹고요.
いらっしゃいませ。
로열 주세요.
ありがとう。
이제 빙쟁이가 돈이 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택시 타고 갑시다. 택시 타는 서브 퀘스트도 있을 거예요. CP 주는 거. 8억. 오, 좋아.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점점. 어차피 댄서로 할 거니까 댄서계 스킬을 좀 올리는 시간을 가집시다. 12억 있거든? 공격 위력 상승. 설마 여기도 휘감아치기의 급. 야, 니 돈이 절실해졌다. 내놔라.
お前。金出せよ。なんなんや。
또롱 똥 똥 똥. 야, 그만 막아.
아, 맞으면서 해야 돼. 그래야 돈이 많이 쌓이거든요. 빨리 잡아서. 탁탁 타박 탁 탁 빼고. 와, 이거 진짜 많이 달아요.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 이런 건 이거밖에 안 다는데. 왜 집을 물건이 없어? 8억 벌었죠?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야. 난 말이야, 머리를 원해. 아. <laughs> 그래, 보란 듯이 머리를 기르고 다니는 너는 이해가 안 되겠지, 이 고통을. 설마 고작 그런 이유로 내를 원망했다 이 말이가. 고작이라니, 죽고 싶냐? 전국의 탈모인에게 사과해. 미안. 미안타. 최근 전세계 1억 명의 탈모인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기적의 발모제가 일본에서 수량 한정으로 판매 중이거든. 그런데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단 말이지. 무조건 팔릴 거라고 생각한 판매업자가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매겨버렸거든. 이제 끝났어. 내 머리 돌아오지 않아. 걱정 말거라. 머리가 없어도 니는 남자다우니까. 뭐? 그게 정말이냐? 진짜라 카이. 너 괜찮은 녀석이었군. 지금까지 마구 두들겨 패서 미안했다. 고맙다. 이 자식, 그렇게 복돋워 주다가 대머리까지 복돋우면 어떠려고 이 자식아. 삥 뜯겠대요.
마지막.
삥쟁이 한 번만 더 잡고 마무리할까요? 기술 배우고 마무리할라 했는데 점점 길어지네요. 뭘 배울까? 10억이면은 요 정도 배워주면 되겠군.
まじまじなさ、おい。
얘들아 나와봐. 삥쟁이 저기 있다. 얼마니? 12억 5천. 야, 괜찮다. 널 찾으러 여기까지 왔어.
お前。黙って出せ。金。なんなんや。
빵, 빵. 넌 날 이길 수 없어. 어. 오! 맞으면서 하는 거 나쁘진 않은데? 탁탁. 야, 좋아요. 일어나. 아. 와, 이런.
아파 죽겠네 진짜. 아, 저기요. 죽는다고요? 저기요? 저기요. 단 두 방? 난감한데. <laughs> 삥쟁이 한번 잡고 갈라 그랬는데.
어?
아, 이거 한번 잡고 갈게요. 아, 갈라 그랬는데
いらっしゃいませ。
빨리만 잡으려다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져버렸어. 이쪽 거리면 여기에 있는 택시를 타면 되겠구만. 택시는 저기 있죠? 아! 승차요금 모자랄 줄이야. 야, 시비 좀 걸어봐, 한 명. 그냥 뛰어가자. 얼마나 멀다고. 개멀어. <laughs>